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レディーが俺を呼んでいる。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에 열리는 두 가지 새로운 이벤트 모험, 집결 흰수염 산하의 해적들을 하고 높은 산의 연회 중에서 그 집결 흰수염 산하의 해적들 모험의 캐릭터 소개와 패턴 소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수염 산하의 해적들은 세 가지 캐릭터를 얻을 수가 있고요. 필살책은 사보, 스고패스 사보 필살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맨셜리 필살책도 얻을 수가 있고요. 캐릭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보스로 등장하는 속속성 스쿼드입니다. 스쿼드는 공격력이 1246이고요. 타격, 참격 캐릭터입니다. 일당의 체력을 30% 감소하는 대신에 적 한 명에게 고정 데미지, 1턴간 적 전체 방어력을 격감하는 고정 데미지 요원이고요. 스쿼드가 그 해적에게 놀아나서 정상전쟁 때 흰수염을 찔렀죠. 그래서 그런지 체력 감소 필살기와 체력이 감소하는 선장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장 효과는 퍼펙트 이외에, 퍼펙트를 할 때까지, 퍼펙트 이외의 공격을 할 때까지, 퍼펙트를 계속하게 되면 타격 타입 공격력이 2.5배가 되고요. 퍼펙트 실패하면 그 이후의 공격력은 배율이 안 들어가죠. 처녀차하고 비슷한, 처녀차 같은 형태의 선장 효과고요. 선언 효과는 자신의 마비 상태를 1턴 회복하는 선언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필살기 고정 데미지는 공격력이 10배 고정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레벨업을 다 하면 12,000 정도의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중간 보스로 등장하는 신속성 디칼반 형제입니다. 1100 정도고요. 공격력은 1턴간 퍼펙트 타이밍이 조금 쉬워지고 슬로우 영향을 1.5배 확대하는 슬로우 강화 요원이고요. 선정 효과는 콤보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공격 배율이 올라가는 선정 효과인데, 요런 선정 효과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죠. 그리고 선언 효과는 남은 체력이 적을 때 격추 타입 공격력을 증가시키는데, 얘는 격추 타입이라 징배, 스고패스 징배 파티에 선언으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징배 필살기가 그 퍼펙트 타이밍이 좀 어려워지는데 얘는 이제 좀 쉬워지면서 좀 보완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징베 선장 효과는 체력이 높을 때 혹은 낮을 때 공격력이 올라가는데, 이 디칼반 형제의 선언 효과로 체력이 낮을 때 공격력이 추가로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징베 파티 선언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속성 화이트베이입니다. 화이트베이는 랜덤하게 등장을 하고요. 공격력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지만 참격 야심이고 자기 슬롯 외에 슬롯을 랜덤 변환하는 슬롯 변환, 그리고 방어력이 올라간 방어력 버프를 받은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1.3배로 늘어납니다. 추가 버프죠. 참격 야심 공격력 2배, 회복력 격감 선장 효과고요. 선언 효과는 야심 타입 공격력과 회복력이 좀 늘어납니다. 화이트베이가 이제 그 방어력 강화 상태인 적에게 주는 추가 데미지 필살기라 이 참격이나 야심팟에서 종종 가끔 사용을 하고요. 필살턴도 이렇게 긴 편이 아니라서 초기에 키워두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일본판에서 했던 영상을 보면서 패턴 소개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일본판은 이 영상은 일본판 초기에 제가 공략했던 영상이라 아마 큰 도움은 안 되실 거예요. 그냥 패턴 확인용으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 모험은 야심타입 필살턴을 10턴 단축하는 모험입니다. 그래서 야심팟으로 구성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쉬운 파티 편성은 아무래도 미호크 참격일 것 같은데, 제가 야심팟이나 미호크 참격팟, 노가차 미호크 참격팟 영상도 유튜브에 올려놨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영상들은 요 미리 보기에 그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항루로 공략을 했는데 항루가 베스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공략이 가능하다는 정도. 그렇게 어려운 모험은 아닌 것 같고요. 조로하고 스모커가 야심이기 때문에 필살턴이 단축된 상태로 시작이 됐습니다. 우솝도 스킬작이 다 안 돼 있고 신미호크를 선장으로 썼어요. 좀 이상한 파티 구성이죠. 제가 봐도 이상하네요.
그러면 이제 진행하는 동안에 패턴, 중간 보스 패턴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속도를 좀 빨리 하고, 중간에 디칼반 형제가 이제 랜덤층, 그 층이 정해지진 않았어요. 정해지진 않았는데 랜덤하게 디칼반 형제가 등장하는데 체력은 42만, 매턴 3200 공격을 하고요. 선제 공격으로 20% 비율 데미지, 그리고 2222 선제 공격을 하고요. 20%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공격할 때 랜덤 한 명을 2턴 봉인, 그리고 친구 효과, 친구 선정 효과를 2턴 동안 해제해야 합니다. 그래서 디칼반 형제는 20% 주의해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랜덤하게 등장하는 화이트베이. 화이트베이는 체력이 33만, 매턴 3300 공격이 들어오고, 선제 공격은 굿 1의 장벽, 1턴간 굿 1의 장벽을 걸고요. 50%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체인 개수 증가량 반감, 퍼펙트를 2턴간 어렵게 합니다. 이 모험에서는 화이트베이가 랜덤하게 이 영상에서는 등장을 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굿 장벽 1회 걸었죠. 1턴간. 기속성이기 때문에 항루로 쉽게 공략을 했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디칼반 형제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화이트베이가 등장하면 디칼반 등장 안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스층은 이제 스쿼드가 혼자 출연하는 패턴이 하나 있고, 속속성 쫄병들 5명하고 같이 등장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차이는 <clears throat> 스쿼드의 체력이 혼자 등장하면 90만이고 같이 등장하면 60만 정도고요. 쫄병들의 체력은 6만 정도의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제 공격으로 폭탄, 연속, 지, 방해 슬롯으로 일단 슬롯 변환을 하고요. 3턴간 죽지 않는 패시브를 걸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매 2턴마다 공격을 하는데 공격할 때 왼쪽 3명하고 오른쪽에 중간 총 4명의 필살기를 2턴간 봉인을 해요. 그 부분 참고하셔서 이제 캐릭터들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50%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공격 턴이 아니더라도 이제 회복을 하고 효과를 버프나 이런 효과들을 다 상쇄시켜버리고 공격 간격이 1턴이 됩니다. 근데 이제 50% 진입하면 요 필살기를 쓰는데 항상 쓰는 건 아니고 두 번만 쓰고 그 다음에는 필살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공격 턴이 돼서 공격을 하면서 필살봉인을 걸었죠. 이렇게 총 4명 필살봉인을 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 턴에 이제 체력이 50% 밑으로 빠질 텐데 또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 추천 파티는 아무래도 야신팟이 될 것 같고, 지금 죽지 않는 저 상태라면 뭐 중독이나 써니오로 공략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써니오로 공략하기는 빠르게 공략하기는 쉽지 않겠네요. 체력이 빠지면 회복을 하니까, 체력이 빠진 다음에 써니오를 써야 되는데 회복을 하기 때문에 중독으로 와야 빠르게 스쿼드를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속성으로요. 우솝으로 턴을 밀고 지금 두 번 회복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회복은 안 할 거예요. 턴을 밀고 나머지 턴 동안 처리를 했습니다. 일단 뭐 파티 참고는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 패턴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보가 있으면 많이 돌 텐데 사보가 없어서 일단 화이트베이 정도 키워드면 좋을 것 같네요. 스쿼드는 글쎄요, 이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그 집결 흰수염 산하의 해적들 패턴 알아봤고요. 다음에 그 기모노 크로코다일 모험도 미리 보기 영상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